갑작스런 여자친구의 죽음으로 말할 수 없는 큰 충격에 빠진 손호영 씨. 어젯밤 경찰 조사를 받은 손호영 씨가 오늘 오전에는 눈물로 빈소를 찾았습니다. 갑작스럽게 딸을 잃어서 충격에 휩싸인 고인의 부모 역시 오열하며 무너져 내렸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화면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룹 g.o.d 출신인 손호영의 여자친구가 손호영 소유의 차량에서 숨진 채 발견돼 세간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22일 손호영 소속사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상대는 손호영 씨와 1년여간 진지하게 교제한 사이로 연예계 종사자가 아닌 일반인이다. 최근 손호영 씨가 앨범 작업 관계로 바빠짐에 따라 사소한 다툼이 있었으나 이런 사건으로 확대될 정도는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 손호영 씨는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에 매우 큰 충격을 받은 상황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손호영은 22일 오전 여자친구의 빈소가 마련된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한 병원의 장례식장을 찾아 유가족을 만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손호영은 유가족 측에 고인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찾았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지난 5월 15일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인근에서 불법 차량으로 신고된 차량이 견인된 것에서 비롯됐는데요. 이후 며칠이 지나도록 소유주가 나타나지 않아 차량 내부를 살펴보는 과정에서 여성의 변사체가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고 경찰은 차량 소유주가 손호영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손호영은 21일 밤 10시쯤 강남경찰서에서 사건 관련 조사를 받았는데요. 자정까지 약 2시간여의 경찰 조사를 받고 귀가했고 22일 오전에는 고인의 빈소를 찾았습니다. 고인의 유가족 역시 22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두 차례 방문해 조사를 받았는데요. 오전 9시경 첫 번째 조사를 마치고 나온 고인의 어머니는 딸을 잃은 슬픔에 통곡을 하고 바닥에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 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이어 오후 12시 반께 두 번째 조사를 마치고 나온 고인의 어머니는 넋을 잃은 표정이었는데요. 고인의 아버지의 부축으로 취재진들을 피해 황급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강남경찰서 앞에 주차된 손호영의 차량은 검정색 승합차로 밖에서 안을 들여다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유리창이 진하게 썬팅되어 있었는데요. 차량 내부는 담배꽁초 등이 지저분하게 널려 있었습니다. 오른쪽 뒷문 손잡이 쪽이 심하게 스크래치가 난 상태로 앞 유리와 본넷 위에는 나뭇잎 등 먼지가 수북하게 쌓여 오랫동안 방치해온 차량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손호영의 여자친구는 발견 당시 앞좌석에 앉아있는 상태였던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차량에서는 고인이 복용한 것으로 보이는 수면제통, 번개탄과 이를 태운 화로, 유서 등이 발견됐는데 공개된 유서에는 빚 때문에 고민이 많았다, 손호영에게 서운하다는 내용이 있어 사망 이유에 대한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건 경위에 대해 조사 중인 강남경찰서 측은 아무런 언급 없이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데요. 근거 없는 억측과 루머 등을 막기 위해서라도 자살로 추정되는 고인의 사망 원인과 이와 관련한 공식적인 경찰의 브리핑이 절실해 보이는데요. 유족과 협의를 마친 경찰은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시신 부검을 의뢰할 방침입니다. 경찰의 부검 지휘가 내려지는 대로 시신을 부검 장소로 옮길 예정인데요. 언론들은 조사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